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역할을 해야 되겠죠.
네.
거기다가 활용점정.
<laughs> 김연경 선수죠.
누군가요? 김연경.
자, 지금은 뭐 거의 블로커가 없는 것처럼 공을 때려냈습니다.
네. 오늘 초반에 좀 많은 볼을 때리지 않았던 김연경입니다만 한 2주밖에 되지 않고 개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기력은 상당히 올라와 있어요.
네.
신연경이 볼을 띄우고 김연경 코트 안쪽
들어왔죠. 지금 타이밍이 김연경 선수가 원하는 타이밍이에요.
11득점째를 올리는 김연경입니다.
자, 지금 호흡은 좋았고요. 물론 좀 넘어지면서 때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 스피드 있는 공을
왼쪽 힘있게 유효 블로킹이 됐습니다. 반격의 김연경 3포인트입니다.
아하. 자, 상대 블로킹이 낮은 것도 있지만 이고은 선수와 김연경 선수의 호흡이 상당히 좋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고은 선수가 처음에 이적을 해서 연습하는 과정에서는 좀 김연경 선수와 맞추는 걸 좀 어려워했었거든요.
아, 네네. 피치 김연경 짧게 실바에게 왼쪽 갑니다. 김주향. 자, 이고은 세터 왼쪽 바라봅니다.
아하, 네.
김연경 라인 안쪽.
지금 마지막에 3단 넘기는 상황에서 또 김연경 선수가 실바 선수가 찬스볼인데 넘어지게끔 넘겨줬고 지금도 공끝이 충분히 살아가면서 오늘 김연경 선수의 타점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코트를 넓게 보고 있는 김연경 6대10
장유의 서브 왼쪽으로 쏴줬습니다. 김연경 안쪽에 떨어집니다.
자, 뭐 아주 정확한 코스예요.
1세트 8대7 흥국생명이 앞서 있습니다.
세트 초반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떤 본인의 밸런스를 빨리 끌어올려야 되겠죠.
네.
그래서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일단 40%대의 성공률을 가지고 가야.
좋은 리셉션 왼쪽 황민경의 공격이 통하지 않고 있고 김연경 코트 안쪽
빠르게 빠르게. 네. 자, 코트를 넓게 넓게 사용하고 있고 오늘 신연경 선수의 그 디그 위치, 지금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16대 10입니다. 흥국생명이 앞서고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전새얀 직선 연타로 보냈지만 수비가 잡았습니다. 김연경 맞고 나갔습니다.
터치아웃이죠. 네. 자, 빨라요.
예,
지금 실킥이지만 거의 속공과도 같은 스피드로 가기 때문에 수비수들도 자리를 잡기가 어렵습니다.
네.
서브 짧게 흔들었습니다. 이고은 왼쪽 퀵오픈 득점 김연경.
들어왔어요. 자, 똑같은 작전과 똑같은 템포로 김연경 선수가 계속해서 득점을 만들어내네요.
네.
그러면 이고은 세터는 사실 김연경 선수가 전이 있을 때 딴 거 생각할 이유가 없거든요. 지금 알면서도 못 잡고 있는 정관장 선수
그럼요. 어려운 볼 디그 성공. 이고은 왼쪽 김연경 시간차 득점.
들어왔습니다.
얄미울 정도로 배구를 잘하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그럼요. 스코어는 10대 7 석점차.
상대 감독이 김연경 선수의 분석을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다 하는데 정말 맥 빠지게 어떤 그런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김연경 선수거든요.
예. 표승주 이고은 왼쪽 다시 김연경 살려냈어요.
자, 이건 살릴 수 있어요.
네.
아하. 저게 안테나 바깥쪽으로 넘어왔으면 안예림 선수가 폴대 뒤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한번 건드릴만 했는데, 아, 글쎄요.
네.
판단이 좀 빨랐을까요?
그렇습니다.
저게 넘어가서, 아, 위치.
8대 7 동점. 박은진 이고은 왼쪽으로 퀵 오픈 김연경.
자, 낮고 빠르게 본인의 타점을 완벽하게 살린 김연경 선수입니다.
스코어는 8대 7입니다. 박은진 1번 자리 토스빈 이고은 왼쪽 퀵 오픈 김연경.
아, 좋아요.
점수는 16대 13 흥국생명 할 정관장입니다.
자, 안예림 세터가 먼저 스타팅으로 왔습니다.
네, 4세트 출발. 퀵 오픈 김연경.
자, 어쩌면 고희진 감독이 지금 김연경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좋다 보니까 안예림 선수를 맞붙이면서 조금이라도 떨어뜨리고 싶었는데 첫 번째 공격을 완벽하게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투블럭 상황에서 가볍게 뚫어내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버티고 있어요.
예. 어렵게 받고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김연경. 이게 복근의 힘도 분명 중요할 거 아니겠어요?
순간적으로 볼을 안 떨어뜨리려고.
네.
도스핀이 받고 내려와서 올립니다. 김연경 성공입니다.
네.
흥국생명이 3대0 시즌 개막 이후 무패 행진을 이어나갑니다.
나연 서브 도스빈 쪽으로 갑니다. 이고은이 김연경 쪽으로 가볍게 득점.
뭐 이고은 세터도 마찬가지로 김연경 선수가 전위에 있기 때문에 주면 타점을 잡아서 때리면 완벽하게 포인트가 나죠.
그렇죠. 나연수 블로커 맞고 김연경의 스파이크가 통하는군요. 김연경 25득점째.
자, 득점과 공격 성공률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김연경 선수가 전위에 있을 때 상대랑 이렇게
박철아 하이볼 블로킹 바운드 왼쪽입니다.
네, 좋습니다.
터치아웃 김연경.
지금부터가 김연경 선수의 타이밍이에요. 지금 20점 가까이 가면 일단 올라오는 볼도 많고.
이 팬케이크 수비 스파이크 서브 공 날려서 리시브합니다.
네네.
이한비 왼쪽 공격 김연경 떴어요.
네, 그렇습니다.
바닥을 때립니다.
자, 기회가 왔을 때는 뭐 득점을 반드시 해냅니다.
네. 이제 개인 4득점. 이어야 되는 AI 페퍼스. 살짝 건너갑니다. 대각선 들어갔어요.
들어왔습니다.
깊숙한 위치로.
네.
이번엔 각을 많이 줬습니다. 두 선수 사이로 엔드 토스. 직선 연타. 이고은 뿌려줍니다. 김연경.
네. 강타.
터치아웃입니다. 이제 두 자릿수 10득점을 채웁니다.
네.
보시죠. 중앙의 키를 넘어서 갔고요. 하혜진의 손을 지나서 갔습니다.
네.
서브. 신연경이 버텼고 김연경 빈 공간을 노려서 때립니다.
네. 아, 이건 확실한 공간이에요. 이제 리베로는 미들의 왼쪽 손을 보고 가고, 자, 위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좋은 코스가 나왔습니다.
왼쪽으로 오픈볼 연타. 이고은 왼쪽 강하게 때려봅니다. 김연경.
자, 본인의 타점도 정확했고, 들어오는 위치도 이고은 세타와 잘 만나졌죠.
네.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은 김연경의 드롭 연타. 찬스볼 흥국 붙여줍니다. 김연경 역전타. 14대 13. 공은 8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살짝 들렸던 정윤주 왼쪽 김연경 정확합니다.
자, 깨끗하죠.
상대 코트 6번 가장 깊숙한 곳에 떨구는 김연경.
자, 이소영 선수는 우측으로 지금 갔고, 김연경의 공격 코스는 이소영의 좌측 쪽으로 갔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어 블로킹 이후에 다시 이한비 연타. 랠리가 길어집니다. 김연경 랠리를 끝냅니다.
자, 한다혜 선수가 대각으로 가면 크로스로 때리고
네. 정윤주 리시브 퀵 오픈 김연경 터치아웃.
참 흐름을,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뭐 찬물 끼얹는다 그런다나요. 그러니까 김연경 선수한테 볼이 올라가면 저희가 중계석에서 봤을 때는 왠지 포인트가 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죠.
자, 그 정도로 공수, 그러니까 강약 조절이 정말 좋은 김연경 선수입니다.
네. 정윤주 리시브 퀵 오픈 김연경 안쪽.
자, 뭐 타점 좋고요. 볼 파워 있으면서 아주 뭐 깊은 쪽으로 떼다 보니까 한다혜 선수가 수비 위치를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자, 김연경 선수도 오늘 이렇게 잘 세팅된 볼은 사실 또 많이 오지 않았는데, 예, 오랜만에 이한비 서브. 퀵 오픈 김연경 득점.
들어왔습니다. 자, 뭐 저 코스는 한다혜 선수가 미리 가 있지 않는다면 절대 잡을 수 없는 그런 코스로 김연경 선수가 잘 때려내네요.
네.
보시다시피 타점도 상당히 높고요.
표승주의 서브 정윤주 쪽 약간 어렵게 받고 김연경 성공.
들어왔어요. 자, 일단 이고은 선수가 지금 뒤쪽, 앞쪽 뭐 일단 가는 스피드가 상당히 좋고 김연경 선수가 지금 타점이 워낙 높기 때문에 블로킹 위쪽으로 지금 지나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중앙에 정호영 받아올리는 정윤주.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아, 좋아요. 자, 일단 뭐 염혜선 세터도 지금 정호영 선수를 김 선수가 리시브를 상당히 잘했고요.
쪽으로 나온.
자, 김연경 선수가 첫 득점을 공격으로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연경이 받고 백토스로 붙었는데요.
아, 붙었어요, 붙었어요.
이고 백토스 김연경 뒤에서 누릅니다.
아, 좋네요. 자, 뭐 김연경 선수는 정말 뭐 1세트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까지 본인이 웬만큼만 공격이 올라온다면 정말 이 빈 공간과 강공과 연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참 잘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보면서 흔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번엔 정윤주가 받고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아, 하지만 왼쪽에는 김연경 선수가 50%에서 떨어질 줄 모르는 공격 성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저걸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염혜선이 계속 김연경 쪽으로 서브를 했었어요.
그렇죠.
정윤주 받고 김연경 성공.
네. 자, 타점이 잘 잡혀 있었고요. 이 타점만 잡히면 사실 김연경 선수가 블로커 위에서도 어느 정도 다 때려낼 수 있거든요.
예. 10대 6이 됐습니다.
서채원의 서브. 왼쪽 시속공 포인트.
네.
김연경 선수가 전위에 있을 때는 이렇게 확실하게 결정을 해줍니다.
그럼요. 또 앞에 블로커가 뭐 실바 선수가 아니잖아요. 지금 김지원 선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경기 확실하게 잡고 가기 위해서는 김연경 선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김지원과 최가은의 권민지의 연타. 이고은 시속공 김연경 포인트.
아, 네.
20대 17 단숨에 석점차.
자, 안에 있다가 밖으로 가면서 몸의 방향까지 바꿔줬고요. 지금 빈 공간 5번 코스 쪽을 정확하게 보고 점프를 했습니다.
예. 아, 김연경의 전대 특허.
신연경, 이고은, 김연경 퀵 오픈 득점.
자, 일단 뭐 거의 위쪽으로 블로킹을 떴지만 상관없이 지금 통과가 되네요.
네. 오늘 경기 스타팅이었던 김수지 선수는 2세트에서 빠진 채 웜업존에서 박수를 보냈습니다.
네. 잘하면 혼날 수도 있겠네요, 제가.
어허. 김수지가 들어와 있고 퀵 오픈 꽂았습니다.
아, 정확하게 지금 GS칼텍스 블로커들이 김연경 선수를 잡기 위해서 뚜이 선수가 완전히 이동을 했는데 전혀 의식하지 않네요.
김연경. 예. 이고은의 패스 두 손에서 빠르게 튕겨져 나갔고 뚜이의 측면으로 빼는 김연경이었습니다. 뚜이, 이고은 one step quick open 정확합니다. 김연경.
자, 김연경 선수가 지금 이 뭐라 그럴까, 이게 파워적인 면 그리고 경기를 운영하는 능력적인 면에서는 김연경 선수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넘어갑니다. 이고은 이번엔 김연경에게 퀵 오픈 득점!
그렇죠.
승부를 5세트로 끌고 가는 흥국생명.
자, 이렇게 되면
넉점차로 벌어졌습니다. 니콜로바 4연속 서브, 김연경 성공.
자, 결국 김연경 선수가 two blocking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뚫어내기 때문에 사실 뭐 아무 이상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김연경 선수가 한쪽 날개를 완전히 책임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강소휘의 서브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김연경 꽂아넣습니다.
아, 좋네요.
3세트는 흥국생명은 김연경입니다.
자, 강공으로 갈 때는 확실하게 강공을 가고 또 페인트를 넣을 때는 빈자리를 찌르고, 아, 강약 조절이 정말 좋은 김연경 선수네요.
니콜로바가 넘겼습니다. 스파이크 득점 김연경.
김연경 선수의 저 공격을 잡기 위해서 도로공사 선수들의 이 수비 형태들이 정말 애를 먹고 있습니다.
네,
화면에는 다 나오진 않지만 지금 도로공사 선수들이 스트레이트 방향, 대각선 방향 계속해서 지금 리딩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조직적으로.
마치 그 부채가 좌우로 움직이듯이 수비의 형태를 갖췄지만은
그렇습니다.
박종환 선수도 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한비 선수의 공격력인데요. 밀어붙이는 볼이었습니다.
아, 타점 좋아요. 네.
김연경.
자, 많이 떨어뜨려 주지만 않으면 김연경 선수가 들어올 때 멈칫하면서 몸이 뒤쪽으로 젖혀지지만 않는다면 타점을 지금 너무 잘 잡아주고 있거든요.
네. 김연경 선수가 최근 두 경기 보면은 네.
거든요.
이어지는 목적 서브. 김연경.
아, 지금은 네.
김연경 득점.
본인이 완벽하게 받아주고 빠른 공을 또 받아냅니다.
군더더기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아, 군더더기 없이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리듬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직접 받았거든요.
자, 그대로 비틀어서 득점을 만드는 김연경이었습니다. 서브입니다. 계속 좋은 서브 들어옵니다.
김연경.
자, 수비가 살아나고 있고요. 이고은 세터 다시 한번 김연경.
그렇죠.
자, 두 번째 공격만에 득점 성공.
네. 그러니까 첫 번째 가는 패스도 나쁘지 않았지만 그보다는 지금 두 번째처럼 김연경 선수의 타점을 잡아줬을 때 더 좋은 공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흥국생명에 그야말로 필요한 것은 이 김연경의 집중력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리바운드 한 번 더 살립니다.
자, 블로킹 나왔고요.
양손 표시. 김수지 띄우고
자, 네.
김연경 터치아웃 됐습니다.
이미 들어올 때부터 스텝을 밟을 때부터 힘이 느껴지는 김연경 선수였고요. 지금 전수 때 이 득점을 놓칠 리가 없습니다.
네, 김연경 전위에서 볼을 때리고 있습니다. 오늘 김연경 선수도 20.
이다현의 서브. 자, 현대건설 처음으로 서브 들어갔습니다. 김연경 퀵 오픈 득점.
아, 역시 일단 뭐 이고은 세터가 김연경 선수가 전위에 있다면 사실 이 공 이렇게 올리는 볼에 대한 정확도가 가장 좋을 수 있어요.
7대5. 다시 고예림 서브. 왼쪽에 김연경 터치아웃.
아, 좋아요.
아, 빠릅니다.
자, 일단 빠르고 높다 보니까 정말 이 블로킹으로 김다인 세터가 잡기에는 부담감이 많아요.
그렇죠.
결국 수비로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워낙 각도가 넓다 보니까 지금 김연경 선수가 거의 미들 쪽 수비 위치까지 왔거든요.
네네.
막혔습니다. 어택 공을 했고요. 두 번째 포인트 터치아웃 7대3.
그래서 확실히 5세트에서는 에이스의 역할이 중요한데 이런 부분에서도 사실 실력도 실력이지만 멘탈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게 리더십이죠.
네, 여기에 절대 흔들리지.
김연경의.
다시 김연경 쪽. 높게 김연경 뚫어냅니다.
자, 염혜선 세터가 결국에는 김연경 선수가 4번 자리에 있는데 리시브를 시키면서 일부러 그쪽 보고 때렸단 말이에요.
네네.
자, 그러나 이제 높이가 좀 높게 가든지 짧게 가든지 해야지. 근데 양보를 합니까?
메가 서브. 김연경 퀵 오픈 확실하게 해결합니다.
아, 자, 지금 뭐 중계석에서 봐도요. 타점이 블로킹 한참 위에요.
한참입니다. 이러면 뭐 득점이 안 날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끊고 말잖아요.
네.
스윙을 다 가지고 가지도 않잖아요.
리시브가 흔들립니다. 강소휘의 오픈. 뒤쪽에서 가볍게 건져 올리는 정윤주. 김연경의 강타.
네.
11대 6. 수비 길목을 잘 지켰고요.
네, 맞습니다. 자, 좋은 타점에서 공격이 나왔습니다.
타나차 서브로 3세트가 시작됩니다.
김연경 점수 1대0.
네. 역시 김연경 선수가 타점이나 타이밍은 좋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이고은 선수의 토스는 약간 미스 범실성으로 넘어가는 토스였는데 잘 때려냈습니다.
예. 오늘 김연경 선수가 공격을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김연경의 공격 터치아웃 득점.
네, 득점. 자, 모든 경기는 모든 팀들이 경기가 이렇게 준비한 대로 생각대로 되지는 않잖아요.
예.
근접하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자, 코트장 안에서 어떤 변화를 가지고 갈지 빨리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점수는 도스핀. 김연경의 퀵 오픈. 네.
네. 자, 블로킹 위에요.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이고은 선수 토스가 좀 네트에 말리지 않나 이 정도로 가면 김연경 선수가 타점이 나온단 말이에요.
17대 14. 예. 가볍게 스윙을 끝까지 가져가지 않으면서 가볍게 쳐냈습니다.
네.
가운데로 파고들면서 김연경의 공격인데요.
네, 타점 좋습니다.
네, 지금은 완벽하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흥국생명 김연경이 득점을 하면서 8대7로 흥국생명 다시 역전.
빅토리아 유효블로킹 김연경, 박혜진이 김연경 쪽으로 동점 해결하는 해결사 김연경.
자, 상대가 쫓아오니까 또 김연경 선수가 코트에 선수들한테 힘을 실어주고 있고, 자, 기업은행으로서는 지금 빅토리아가 좀 때릴 때 그 공을 좀 더 타이트하게 때려.
네. 유소영 서브 정윤주가 받고, 네, 역시 김연경입니다. 자, 결국에는 오늘의 3세트 절대로 뺏길 수 없는 흥국생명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연경의 서브, 집중하자는 표정.
했어요.
큰 키로 건지는 부키리치, 무릎을 직접 뜹니다. 짧게 피치 받고 이번에 김연경 쪽! 중요할 때 김연경.
자, 이런 거예요. 정말 이게 물론 이제 중간 과정에 김연경 선수가 이 내리꽂는 분위기를 완전히 떨어뜨릴 수 있는 상대를 압박하는 그런 공격을 만들어낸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정윤주가 잘 올려놓습니다. 김연경 성공!
자, 일단 뭐 이고은 세터가 지금 전위 쪽에 염혜선 세터가 보이면 김연경 선수 쪽으로 거의 뭐 밀어주듯이 밀어줍니다.
앞서 가고 있습니다. 또 삼산체육회 이 장면인데요.
그렇습니다.
완전 찬물이죠.
이게 뭐 전혀 블로킹을 의식하지 않는 그런 공격이고, 앞쪽에 염혜선 세터가 아무래도 높이와 이 부담이
네. 고승주 서브 김연경을 향했습니다. 받고 스파이크 김연경 한 점차 다시 추격.
그렇죠. 자, 안예림 선수가 들어오면서 높이는 보강했지만 역시 김연경 선수입니다.
네.
자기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합니다.
네. 이고은이 올리면서 김연경 위에서 누릅니다. 완벽합니다.
자, 저걸 어떻게 수비합니까?
네.
고희진 감독도 이건 버려야 된다라고 선수들한테 사인을 주고 있고요.
그렇죠.
완벽한 세팅과 완벽한 공격 호흡입니다.
네.
이게 3연속 서브. 이번에 길게 이고은 왼쪽 퀵 오픈 김연경.
자, 빠르게 왼쪽에서 때려넣는 김연경 선수죠.
네. 16대 22. 염혜선 높게 띄워줍니다. 부키리치 드롭 연타. 이고은 붙여준 볼 김연경이 만들어냅니다.
맞습니다. 자, 김연경이 좋아하는 그런 볼을 만들어주면서 본인의 타점을 또 만들죠.
3연속 득점에 흥국생명. 오버핸드로 바꿨고 이고은 왼쪽 김연경 라인 안쪽 2대3.
아, 역시 김연경이에요.
네.
지금 사실은 미팅이 마치 밀려 나갈 듯한 그런 어떤 이 미팅이었었거든요.
예.
그러나 상대 수비수들이 앞에 있는 그 부분을 보고, 자, 뒤쪽 보고 아주 정확하게 끊어 때려.
1번 자리 박수현 왼쪽으로 퀵 오픈 김연경 블로킹을 뚫었습니다. 사실 이 플레이 전에 김연경 선수가 득점을 냈을 때 이고은 세터에게 다 올려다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이제 본인이 뭐 책임질 수 있고 지금 올라와도 자신이 있다는 얘기죠.
예. 김연경의 득점. 연속 서브. 코스를 바꿨어요. 이고은 왼쪽 퀵 오픈 김연경.
자, 원블로킹으로는 김연경 선수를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도 메가 선수가 단독 블로킹을 뜨는데 직선 쪽을 막고 있었거든요.
네, 직선과 조금은 이동을 했지만 뭐 김연경 선수가 그 정도에서 그렇습니다.
슈트도 두 명이거든요. 예. 그대로 넘어갑니다. 이고은 왼쪽으로 퀵 오픈 꽂아 때리는 김연경.
자, 이렇게만 배달이 된다면 김연경 선수는 무조건 득점을 하죠.
네.
그만큼 오늘 마무리를 하겠다, 처음부터 집중을 하겠다고 어쩌면 김연경 선수가 작정을 하고 나온 거예요.
네, 그렇죠. 부키리치 서브 이고은 왼쪽 김연경 득점.
자, 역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정관장이 알면서도 김연경 선수를 막지를 못하다 보니까 뭔가 올라가는 흐름에서 더 이상의 쫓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지를 주지 않는 김연경 선수예요.
예. 지금 정호영 선수는 가운데를 아예 비워두고 바로 김연경 쪽을 따라 붙었거든요.
그렇죠.
정호영.
그럼에도
이고은 왼쪽으로 갑니다. 퀵 오픈 라인 안쪽 김연경.
들어왔어요. 야, 역시 김연경 선수 거의 블로킹과 수비 형태를 다 깨버리네요.
네.
절대 잡을 수 없는 코스로 떨어뜨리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4대 7, 25대 25.
입장에선
이곳 왼쪽 퀵오픈 라인 안쪽 김연경.
들어왔어요. 자, 이래서 김연경 김연경 하는 겁니다.
예.
블로킹을 알고도 쫓아오지만 전혀 상관없이 가장 긴 코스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포스트 시즌 통산 득점 1000점을 최초로 달성하는 김연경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본인의 정말 좋은 기록까지 만들어내고 지치지는 않네요.
네. 15대 17에서 좋은 서브가 들어갑니다.
좋아요.
왼쪽 퀵오픈 라인 안쪽 김연경.
자, 뭐 김연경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김연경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뭐 압박을 상대 쪽에서 아무리 하더라도 공만 정확하게 올라온다면 처리가 선수의 부담감을 덜어주네요.
그럼요. 가능. 그렇습니다. 6번 자리에 들어와 있는 도수빈, 표승주의 서브. 도수빈 리시브 정확 왼쪽 퀵오픈 김연경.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교체 선수 하나하나가 팀의 작전으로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고은의 세트, 김연경의 득점과 함께 흥국생명의 세트 포인트.
이게 배구의 묘미입니다.
12득점의 표승주, 박수현, 이고은 왼쪽, 김연경 라인 안쪽. 자, 비디오 판독을 요청할까요? 네, 비디오 판독을 하진 않습니다.
자, 일단 이미 뭐 손가락에 흔들림도 있었습니다.
어렵게 리시브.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아, 네.
지금은 뭐 집중해야죠.
빨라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해서 점수가 팽팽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세터들 입장에서는 확실한 쪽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무조건 정확해야죠.
그렇죠. 어차피 원래
표승주 몸으로 버텼어요. 강타 김연경.
아, 네. 자, 지금 김연경 선수 앞에 염혜선 선수와 안예림 선수를 교체를 했지만 거의 뭐 신경을 쓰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요.
예.
자, 직선보다는 오히려 타점을 잡아서 짧게 끊어쳤습니다.
23대 23. 이제 흥국생명은.